보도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접하셨겠지만 오늘은 손흥민 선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축구 잘하는 선수들이 모여 있다고 하는 소위 EPL이라고 하죠. 잉글랜드 축구 리그에서 올해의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 사실 그곳에서 매 경기 주전으로 출전한다는 것만 해도 굉장히 대단한 일이죠. 그렇죠? 한때는 처음 갔을 때는 손흥민 선수도 교체 멤버로 주로 이렇게 출전하곤 했는데 이제 잘 정착하고 이제는 주전으로 출전하는 것을 넘어서서 최고의 많은 골을 넣은 선수 상을 수상했다라는 것이죠. 그야말로 역사적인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경기를 중계하던 캐스터는 여러분, 우리는 손흥민 선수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몇 번이고 반복하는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그 잉글랜드 축구가 굉장히 역사가 깊은데 그 역사상 아시아인 출신으로는 첫 득점왕이라고 하니까 정말 엄청난 대단한 일, 앞으로 또 이런 일이 있을까? 라고 또 생각되어지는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손흥민 선수 이야기를 하면 반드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예, 그의 아버지 손정웅 씨입니다. 오늘의 손흥민을 있게 한 장본인이다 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지요. 이 손정웅 씨는 손흥민 선수를 지도하면서 크게 두 가지를 크게 강조했다고 합니다. 첫째는 인성. 스포츠 선수에게 인성이 그리 중요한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에게 있어서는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강조하며 가르쳤다고 하고요. 두 번째 강조하며 가르친 것이 바로 기본기입니다. 기본기. 얼마나 이 겸손, 그러니까 인성 중에도 겸손을 강조했는데, 겸손을 강조했냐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정도 됐으면 손흥민 선수, 아들이신 손흥민 선수는 월드 클래스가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그 인터뷰 중에 갑자기 손사래를 치고 아주 강한 어조로 우리 아들은 절대 월드 클래스가 아닙니다 라고 아버지가 부정하고요. 아직도 멀었다는 얘기이겠죠. 이게 절대로 교만하거나 이게 소위 이제 건방을 떤다고 하나요? 좀 이게 비속어적으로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예, 좀 특이한 것이 그동안 손흥민 선수가 받은 상장, 상패, 메달, 트로피 이런 것들을 집안에 어디에 보관하고 있냐면 지하실 창고에 보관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상을 받으면 아, 이 상도 지하실로 가겠구나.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아주 그냥 금빛 찬란한 득점왕 트로피인 골든 부츠도 지하실로 가지 않을까, 뭐 다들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뭐 이처럼 정말 지나치리만큼 교만이라는 아주 작은 먼지 한 톨도 그의 삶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겸손의 빗장을 잠그는 듯한 그런 가르침을 강조하고요. 또 손흥민 선수도 기꺼이 그 아버지의 가르침에 또 순응한다고 그렇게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째로 이제 굉장히 강조하고 열심히 가르치는 것이 이제 기본기라고 하는데요. 뭐 축구 기본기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죠? 근데 그 중에 그 trapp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trapping이 뭐냐면 공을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튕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축구 선수니까 발로 튕기겠죠. 이 훈련을 초등학교 때부터 시켰는데 처음 축구할 때부터 어떻게 시켰냐면 오른발로 trapping하면서 운동장 한 바퀴. 사실 가만히 서가지고 공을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고 3개 이상 차신다면 제가 오늘 점심을 사드릴 용의가 있을 정도로 사실 공을 이렇게 안 떨어뜨리고 trapping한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걸 튀기면서 오른발로 한 바퀴, 그리고 연이어서 왼발로 한 바퀴, 그리고 양발로 한 바퀴 이렇게 trapping 훈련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건 오른발로 trapping하면서 한 바퀴 돌았어요. 왼발로 trapping하면서 한 바퀴 돌았어요. 근데 양발로 trapping하다가 중간에 떨어뜨렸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전체 리셋. 양발만 다시 하는 게 아니라 다시 오른발부터 그렇게 지독하게 그렇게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것이 기본이고 처음에 축구를 시작할 때부터 아마도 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그 기본기 훈련을 강조하고 또 손흥민은 따라하고 있더라라는 것이에요. 이와 같은 어떤 철저한 기본기 훈련이 오늘날의 손흥민 선수 있게 했다라고 그가 증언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또 동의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손정웅 씨는 그리스도인으로 전해지거든요. 어느 교회를 섬기는 집사님이라고 하시는데 그리스도인인 그가 이렇게 겸손과 기본기를 강조한다는 건 사실 같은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전해 받는 큰 시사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은 그런 열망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인데, 나는 그러면 대충 그냥 대충 사는 그리스도인 되고 싶다. 나는 그냥 색깔 없는 그리고 향이 없는 무색무취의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어디 계십니까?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아들, 딸로 이 한생 살게 되었으니 나는 하나님의 아들다운 아들, 딸다운 딸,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열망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열망이 있는 사람에게 필요한 두 가지 또한 겸손과 그리고 신앙의 기본기 훈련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특별히 신앙의 기본기라고 할 수 있는 혀의 사용, 즉 언어 생활이라고 할까요? 말에 대한 그런 교훈을 사도 야고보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는 그의 세 가지 가르침 우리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었지만 야고보 사도는 이 혀의 사용, 말에 대해서 긍정적입니까? 부정적입니까? 매우 부정적이죠. 한 톨의 긍정적인 면 없이 엄청나게 부정적 면입니다. 그는 그렇게 얘기하죠. 혀는 뭐냐? 불, 불의의 세계, 악, 그리고 독으로 가득 찬 그런 악한 것으로 그렇게 성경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그렇게 이해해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아니었겠죠. 어떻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했겠어요? 경험했기 때문에. 그가 뭐 가정에서 경험했든, 교회 공동체에서 경험했든, 사회 공동체에서 경험했든, 무슨 시민 공동체, 국가 공동체에서 경험했든, 어쨌든 이 말로 생기는 기가 막힌 환난과 고통과 또 괴로움과 어려움을 얼마나 많이 경험했으면 한 점의 긍정적인 표현 없이 다 그냥 모조리 그렇게 부정적이고 안 좋은 그런 표현을 썼을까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문제를 바로잡지 않으면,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지금 우리 공동체 깨지고 또 파괴되고 분열될 것이라는 것은 자명하다. 한 번은 짚고 가자. 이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이 야고보서 전체 주제가 뭐죠? 야고보 사도가 야고보서 전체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그 주제 말씀은 무엇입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믿음은 무엇이냐? 행함이 있는 것이다. 행함은 어디서 오느냐? 믿음에서 오는 것이다. 이것이 주된 주제잖아요. 근데 그가 1장, 2장에서 이것을 매우 강조하면서 3장을 시작하면서 실제 예로 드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혀의 사용, 말에 대한 그런 내용이더라라는 것이죠. 자, 그가 가르쳐주고 있는 첫 번째 교훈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모두 말의 실수가 많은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라라는 것이에요. 말의 실수가 많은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라. 여러분은 말의 실수가 많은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이거 거의 과반수 이상은 인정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다시 한번 여쭙게요. 여러분 말의 실수가 많으신 분인 것을 스스로 인정하십니까?
예, 인정합니다. 라고까지. 오늘 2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야고보 사도는 지금 말을 하면서 나는 말고 너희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동생되며 정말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며 사도 중에 사도된 나 야고보 또한 여러분처럼 말의 실수가 많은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지금 시인하고 있는 것이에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람은 말의 실수가 많은 존재. 여기서 실수한다는 것은요, 단순히 나는 몰랐는데 어쩌다 모르게 막 그렇게 이게 아니에요. 적극적으로 잘못하는 것이고요. 적극적으로 죄를 짓는 것을 의미해요. 실수라는 단어가. 여러분, 나는 절대로 실수하지 않아. 나는 항상 옳은 말만 해. 그리고 나는 그 누구에게도 상처 주는 말을 한 적이 없어. 이 말 한다는 것 자체가 낯 부끄럽고 낯이 뜨끈뜨끈하여 말할 수 없는 그런 내용 아닐까요? 야고보 사도는 8절에서 그렇게 아예 그냥 선언해버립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다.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말로 잘못을 저지르고 또 말로 죄를 짓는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고요, 매번 매사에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그 인정을 통해서 두 가지를 우리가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첫째는 그래야 나 자신의 어떠함을 늘 돌아볼 수 있어요. 나는 실수가 많은 사람이야. 특별히 말의 실수가 많은 사람이야. 이렇게 해야, 이걸 시인해야, 이걸 인정해야, 이걸 늘 인식해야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늘 기억할 수 있고 돌아볼 수 있고 그리고 후에야 다른 사람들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래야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여지, 그래야 다른 사람을 용납할 수 있는 아주 자그마한 여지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이걸 인정을 안 하면, 인식을 안 하면 저 사람이 왜 실수해? 왜 잘못해? 왜 저런 말을 해? 라고 자꾸 판단하고 또 심판하려고 하죠. 그러나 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도 그렇고 말의 실수가 많은 존재야. 나는 인식과 인정은 그래, 이해할 수 있어. 그래, 용납할 수 있어 라는 여지를 남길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는 항상 우리라고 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이 지구상에 정말 살았고 살고 있고 앞으로 살게 될 모든 인간이라는, 인류라는 존재는 항상 말에 실수가 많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또 인식하라라는 말씀에 저희들 잘 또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5절과 6절인데 말의 실수가 빚어내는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 것인지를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우리 여러분 화면을 보시고 5절과 6절 이 말씀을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혀도 몸의 작은 지체이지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랑합니다. 보십시오. 아주 작은 불이 굉장히 큰 숲을 태웁니다. 그런데 혀는 불이요, 혀는 불의의 세계입니다. 혀는 우리 몸의 한 지체이지만 온몸을 더럽히며 인생의 수레바퀴에 불을 지르고 결국에는 혀도 게헨나의 불에 타버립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아까 우리 함께 중보했지만 또 경북 울진에 큰 화재가 발생했지 않았습니까? 그 화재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아직 알 수 없죠. 그러나 우린 짐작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대형 산불의 원인이라는 것은 결국 담배꽁초 아니면 작은 불씨, 그것이 자연 발화든 인재의 발화든 아주 작은 불씨로 인하여 그 엄청난 넓이의 임야와 산림을 불태우고 재로 만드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말의 실수라는 것이, 잘못된 혀의 사용이라는 것이 바로 이렇듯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되어도 한 사람을, 여러 사람을, 공동체를, 어쩌면 엄청난 사람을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고 그의 마음을, 그의 영혼을 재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것, 있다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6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혀 하나가 온몸을 더럽힌다고 합니다. 이게 오염시키는 것입니다. 그 혀가요, 다른 누가 아닌 바로 자기 자신, 그 혀의 주인이고 말의 주인은 자기 자신을 오염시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전 인격을 충분히 더럽힐 수 있는 그런 굉장히 부정적이고 악한 힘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6절 하반절에 보면 인생의 수레바퀴에 불을 지른다고 합니다. 인생의 수레바퀴는 자연의 순리이기도 하고요, 인생의 전 과정을 의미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 인격을, 한 인생의 그 삶을 불태우고 재로 만들 수 있더라라는 것이, 요즘에 보면 키보드 워리어라고 하는 이 말이 아닌 글로, 문자로 집요하게 공격하고 비난하고 저주하고 해서 얼마나 정말 귀한 생명들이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이건 극단적인 선택이 아니라 살인이죠. 살인을 저지르는 그런 많은 이야기들을 우리가 듣지 않습니까? 그거 같다라는 것이, 여러분 말의 실수는, 말로 저지르는 잘못은, 죄악은 우리의 전 인격을 오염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다른 생명을 죽음의 지경에까지 이르게 하는 큰 죄악이라는 것을 기억하라. 이것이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인 것이죠. 이런 행위를 벌인 자들은 오늘 말씀, 여러분 아까 처음에 말씀 읽을 때 게헨나라는 말이 조금 어색하셔가지고 갑자기 돌림 읽기가 되어버렸는데, 이 게헨나는 힌놈의 골짜기입니다. 그러니까 시체가 버려지고 시체를 화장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타되 온갖 시체와 쓰레기들을 태우는 곳이니 얼마나 악취가 진동하겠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힌놈의 골짜기 게헨나를 악마가 사는 곳이라고, 그리고 마지막에 심판받을 악인들이 가서 사는 곳이라고 그렇게 비유하기도 했더라는 것이에요. 혀를 잘못 사용하고 말로 인하여 죄악을 저지른 자의 심판이 무엇이냐? 그 게헨나라는 곳에 같이 불태워지게 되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까지 야고보 사도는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하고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교훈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의 열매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축복하는 것으로 맺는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하늘구문 찬양대, 제가 이제 찬양대 끝나고요, 여러분이 아멘 하고 이제 박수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라고 이제 한 문장으로 끝냈는데 조금 걱정이 돼요. 목사님 오늘 찬양이 마음에 안 들었나? 다른 주일은 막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하기도 하시고, 어떨 때는 막 극찬에 이르는 막 그런 얘기도 하시는데, 어떤 날은 뭐 아멘만 하시기도 하고, 어떤 날은 한 줄만 하고 막, 이거는 우리의 찬양에 그 들은 감정을 나타내는 거 아닙니다. <laughs> 제 감정을 나타내는 거 아니고요. 예, 어쩔 때는 또 감동을 주시면 이제 그렇게 하기도 하고, 예, 어쨌든 우리 하늘금은 찬양대 찬양의 열매는 무엇이냐? 저의 칭찬이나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입술 가운데 맺어지더라. 우리 찬양대원들이 귀한 생명들, 다른 생명들을 축복하고 칭찬하고 높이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 언어 생활, 그 말로 인하여 열매 맺어지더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왕이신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송축합니다라는 하나님을 향한 그 위로의 방향의 그 찬양의 열매는 아래로 그리고 수평적으로 더불어 살게 하신 귀한 생명들을 축복하고 격려하고 지지하고 위로하는 그 귀한 말들로 열매 맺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10절 말씀 여러분 한번 보실래요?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면 보시고요. 시작. 또 같은 입에서 찬양도 나오고 저주도 나옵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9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한번 바꿔서 부정문을 <laughs> 긍정으로 바꿔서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화면 보시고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이 혀로 주님이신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또 이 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을 축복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이 혀로 주님이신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또 이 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을 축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혀 기능 많죠. 그죠? 맛보고 뭐 말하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우리 혀의 기능 중에 최고의 기능, 가장 선하고 위대한 기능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만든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존재의 목적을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잘하는 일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이거 다 잘 알았겠죠? 늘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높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야고보 사도가 함께 더불어 지냈던 공동체, 그 찬양하는 자들의 입술 가운데 무엇이 열매 맺어졌느냐? 악의 열매라는 것이죠. 심판하고 저주하고 비웃고 힐난하고 시기하고 깎아내리고 어떻게든지 가장 뭐랄까요? 뭐 대통령 선거도 그렇고 국회의원 선거도 그렇고 우리 교단의 무슨 여러 가지 모든 선거에서 통용되는 말이 있습니다. 되게 하지는 못해도 안 되게는 할 수 있다. 못 되게는 할 수 있다. <laughs> 높이는 건 어려운데 끌어내리는 건 너무 쉬운 죄 본성이죠. 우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런 것을 야고보 사도가 경험을 했더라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의 마땅한 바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를 저주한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을 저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로 어찌 하나님을 저주한다는 말입니까? 라는 의미로 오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우리는요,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귀한 존재들을 축복하며 사는 것이 그것이 마땅한 일이고 당연한 일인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거 그렇게 목사님 제가 뭐 그거 몰라서 그럽니까? 그거 뭐 제가 뭐 귀가 따갑도록 들었을 텐데 뭐 손흥민이 트래핑 훈련하는 것처럼 나도 교회 출석하고 신앙 훈련하면서 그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그 안 되는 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제 목사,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그러면 제 목사가, 아, 그럼 맙시다. 이럴 순 없잖아요. 뭐 손정욱 씨처럼 막 지독하게는 못해도 그래도 주신 말씀 따라서 다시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증언하고 저 자신에게도 마찬가지고. 자, 여러분 이렇게 좀 알지만 행하는 것, 알지만 살아내는 것이 힘든 저희들, 특별히 신앙의 기본기 중에 기본기라고 할 수 있는 이 말하는 것, 혀의 사용에 있어서 그럼 어떻게 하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대로 살아낼 수 있을까? 성경에서 좀 찾아보았으면 좋겠는데요. 그리고 깨닫고 새기고 그렇게 실천해냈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 이거는 그냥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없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그냥 필수예요, 필수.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을 살려면 어쩔 수 없어요. 제일 첫 번째는 그리 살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특별히 시편 141편 3절의 다윗의 기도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으면서 기도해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내 입술 언저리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 앞에는 문지기를 세워주십시오. 내 입술 언저리에 파수꾼, 내 입 앞에 문지기, 천사를 좀 세워주십시오 라는 그런 요구가 아닐까. 내 힘으로는, 내 능으로, 내 경험으로는, 내 의지로는 주님 항상 무너지고 쓰러지고 엎어집니다. 제가 그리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다윗이 기도했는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살아낼 수 있는 능력과 힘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머리와 내 마음속에 나가는 말이 순화되고 필터링 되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문지기를 통해, 파수꾼을 통해서 축복하는 말로, 위하는 말로, 힘을 주는 말로 그렇게 나가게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요, 앞에서도 우리가 잠깐 살펴봤지만 우리 말에 대한 최후 심판이 있다는 것. 특별히 지금 마태복음 12장 36절과 37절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을 텐데 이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들은 심판날에 자기가 말한 온갖 쓸데없는 말을 해명해야 할 것이다. 너는 네가 한 말로 무죄 선고를 받기도 하고 유죄 선고를 받기도 할 것이다. 이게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말입니까? 마지막 날 최후 심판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 섰는데 내가 했던 그 수많은 쓸데없는 말을 왜 했는지, 그 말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하나하나 하나 해명해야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거 얼마나 끔찍합니까? 지옥이죠, 그거는.
말의 실수, 말의 죄악을 통한 하나님의 심판이 엄중하다는 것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결국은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풍성하게 거하신 우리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심에 우리는 늘 순복해야 한다. 손흥민 선수 이야기했지만 손정웅 씨가 아무리 아무리 지도하고 가르쳐도요, 손흥민 선수가 그거 받아들이지 않으면요, 하지 않으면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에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에요. 우리 성령님께서 여러분 말하게 하시고, 뭐 생각나게 하시고, 그리게 하시고, 꿈꾸게 하시고, 또한 말하게 하시는 그 인도하심에 철저히 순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디도서 3장 2절에서 6절이에요. 우리 좀 여러 절이지만 한 절 한 절 우리 한 단어 한 단어 또박또박 한번, 우리가 원래는 이랬는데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렇게 되었으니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이렇게 살자라고 권면하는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아무도 비방하지 말고 싸우지 말고 관용하게 하며 언제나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게 대하게 하십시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미혹을 당하고 온갖 정욕과 향락의 종노릇하고 악의와 시기심을 가지고 살고 남에게 미움을 받고 서로 미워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과 사랑하심을 나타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은 우리가 행한 의로운 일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자비하심을 따라 거듭나게 씻어주심과 성령으로 새롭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령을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셨습니다. 예, 여러분, 손정웅 씨의 말씀드린 것처럼 손흥민에게는 손정웅이 있었다면 우리에게는 그와 비교할 수 없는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우리 익수스 가족들에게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 손흥민과 손정웅 씨 같은 사람이 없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손정웅 씨 같다면 아주 악랄한 목사라고 불릴 만큼 척은 푹 찔러갖고 피 한 방울이 안 나올 지독한 인간이다. 아무리 목사라 하지만, 아무리 우리를 가르치고 뭐 지도하는 지도자라고 하지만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저는 안 됩니다. 그런 캐릭터가 아니에요. 그런 성품과 그런 기질을 가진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막 안 해도 아유 뭐 어쩔 수 없죠 뭐. 또 뭐 이게 불순종 이렇게 해도 아유 저도 불순종 하는데요 뭐 아유 이해할 수 있어요. 뭐 예배 뭐 건너뛰어도 뭐 아유 뭐 그러실 수 있죠 뭐 기도 생활 잘 못해도 아유 뭐 성령님께서 다 해주실 텐데요 뭐. 아, 이러지는 않아요. 이러지는 않은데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근데 뭐 그 손정홍 씨의 발뒤꿈치도 못 따라가죠. 그러면 제가 그런 생각했어요. 아, 그러면 우리 익수스 가족들에게는 희망이 없는 건가? 목사를 가르쳐야 되나? 막 맹렬하게 훈련시키고 막 그 정말 그리스도인다운 사람이 될 수 있을 때까지 막 그렇게 정말 뒤에서 막 밀어제낄 그런 새로운 캐릭터의 목사님을 모셔야 되는 것인가? 예, 저의 착각이고 저의 자만이고 교만이더라고요. 뭔 소리예요? 저도 여러분처럼 주님 앞에서 양이고 여러분처럼 똑같이 깨닫고 회개하고 훈련받고 해야 될 존재지, 마치 코치가 된 양, 뭐 감독이 된 양, 지도자가 된 양. 우리에게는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보다 훨씬 더 여러분을 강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순결하게 하시고 여러분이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령 하나님이 친히 붙잡으시고 주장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고 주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 순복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기분, 내가 하고 싶은 마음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건데 우리 성령님께 항상 도움을 구하시고 이 말이 나갔을 때의 그 참혹한 결과를 인지하시고 인식하시고 인정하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 어찌해야 할까요? 말씀 주시는 대로 순복하고, 안 됐어요? 처음부터 다시 또 도움을 구하시고 그 참혹한 결과를 인정하시고 성령님 말씀해 주시는 대로 해보려고 노력. 안 됐어요? 또 하시고. 안 됐어요? 또 하시고. 그럼 맨날 똑같게 해요, 목사님? 아니에요. 여러분, 그 훈련을 반복할 수 있도록 우리는 조금 더 조금 더 우리 예수님을 닮은 그런 모습으로 날마다 새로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